지금 수동 비닐 피복기로 씌운 거거든요. 수동 비닐 피복기로 지금 여기는 이골은 내가 보강 안하고 그냥 놨는데, 이 자체로 이렇게 덮였어요. 이렇게 덮였는데 잘 덮였죠. 잘 덮였는데 여기는 흙이 보실거리고 좋으니까 잘 덮이는데 비싼 거 말고 싼 걸로 샀거든요. 오래돼서 얼마인지는 정확히 기억이 안 나는데, 이거 돌이 놓인 거는 원래 모래주머니, 원래는 여기 모래주머니가 들어가는데 모래주머니 오래돼서 삭아가지고 돌로 이렇게 얹어서 다니는데, 그럭저럭 쓸만해요. 아예 기계 없이 맨손으로 하는 것보다는 조금 편해요. 이것저것 맞출 게 엄청 많은데 나는 이거 몇 년째 하면서 조금씩 조금씩 맞춰온 거라서 그냥 맞춘 대로 이렇게 쓰면 되는데, 비탈에서는 또 다르고 평지에서 또 다르고 하기 때문에 맞추는 게 좀 까다로워요. 조금만 잘못돼도 비닐이 잘 안 덮이고 이러기 때문에, 아까는 저 바퀴가 안 돌아가서 또 뚝딱거려 가지고 생각보다 그렇게 편하지는 않아요. 편하지는 않은데 아예 힘으로 하는 것보다는 조금 편하다는 정도. 이거 돌릴 때 저쪽 편에서 돌면 저기 먼저 가면서 골프하는 게 있거든요. 양쪽에 저게 뾰족하게 돼 있어 가지고 발 찔러요. 발등 찔러 버리니까 꼭 이쪽에서 들어야 돼. 혼자 들 때는. 좁게 타졌는데, 그때 하다 보니까 좀 좁게 타졌는데, 이게 우선은 이거 들고 비닐을 눌러 놓으면 쉬워요. 이게 비닐이 양면이 틀려요. 얼핏 보기에는 같은데 양면이 틀려서 전에는 이걸 돌려서 반대로 뒤집어서 이쪽이 위로 올라오도록 깔았었는데, 그렇게 깔았더니 새들이 자꾸 와요. 뭘 심어 놓으면 새들이 다 쫓아 먹어버려, 씨앗을. 그래서 안 올라와서 이 비닐을 뒤집어서 이런 식으로 이제 반질반질 한쪽이 위로 올라오게 이렇게 깔았더니 이게 햇빛 반사 때문에 그런지 새가 안 와요. 이렇게 해놓으니까 새가 씨앗을 주워 먹는 확률이 확실히 줄어들었어요. 인력으로 사람 힘으로 끌고 가는 거거든요. 잘 안 덮인 거 보강을 할 때도요, 이 작은 삽, 여기 아주 편해요. 큰 삽은 좀 부담스럽고 이런 데 좀 잘 안 덮였거든요. 골이 좁게 타져 가지고 잘 안 덮였는데, 여기 보면 요놈이 앞에 가면서 골을 타게 돼 있어요. 골을 타고 그 위에 이제 흙이 얹히게 되는데, 보강할 때 보면 여기 보면 여기 들어보면 골이 없잖아요. 골이 타져 있어야 되는데 골을 만들어 주고 위에다가 흙을 얹으면 이렇게 바람 불어도 안 날려가요. 이쪽은 골이 타져 있잖아요. 골이 타져 있는 데는 그냥 두면 얘들이 흙이 알아서 자리 잡는데, 이렇게 들어보고 골이 없으면 골을 타주고 흙을 얹어 놓으면 바람이 세게 불어도 안 날려가요. 들어보고 골이 없으면 골을 파놓고 흙을 얹어야 안 날려가요. 이렇게 해놓으면 웬만한 바람에는 안 날려가. 이 마무리할 때 혹은 시작점을 이렇게 덮을 때 도랑에 있는 흙을 끌어올려서 돌을 쳐가면서, 도랑을 쳐가면서 이렇게 하거든요. 이렇게 놓으면 나중에 다시 도랑 안 쳐도 되고.
아, 이쁘게 잘 덮이죠? 이쁘게 잘 덮였어요, 이번에. 이 고리 어느 정도만 이렇게 잘 타지면 아주 잘 덮여요. 인력으로 당기다 보니까 흙고리 흙은 잘 안 끌어올려져요. 그래서 예, 두둑이 진데 두둑이 진 부분을 지나가면서 두둑이 흙을 끌어올리고 있거든요. 그래야 좀 잘 덮여요. 이제 몇 걸음만 더 가면 되는데 뒷걸음질 하면서도 다리 벌려서 가니까 쉽지는 않은데.